<laughs>
죽음은 바람과 같지. 늘 내 곁에 있어.
아니야! 이거 아니야! 왜 스웨인을 줬어? 나한테 이걸 야스오를 주면 어떡해! 나한테 야스오를 주고 진명미한테 스웨인을 줬어! 미쳤어! 이거 어떻게 졌어, 이거. 이러가 놈들아! 어떡하냐, 이거. 여기 와도 안 돼. 어? 케인? 아이쭈님 야스오 하실? 아, 나 케인도 못해. <laughs> 코알라찡님하고 헤어지게 만들었다고? 야, 스웨인을 받아가시네.
네 능력을 입증해 볼 테냐.
아, 불츠 가져오고 싶은데 <laughs> 케인도 못해. 나 어떡하면 좋아, 이거. 내가 어떻게 해야 돼? 나 얘 할 줄 모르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나 얘 처음에. 아, 좋은 내겠대. 망했어. 이거 졌어. 아, <laughs> 아, 망했다. 어떡하냐, 이거. 팔 벤? 팔 분 서렌? 팔 분 서렌에도 찐막은 안 돼요. 팔 분 서렌에도 한 시간 다 돼가서. <laughs> 지금 코알라 진짜 이거 참교육 같아. 야, 그거 스웨인을 받아가네. 와. 난 속으로, 야, 나 카타리나만 아니면 어떻게 이기겠지 했는데 나한테 야소를 준다고? 하지만 케인도 뭐요. 아, 문파님이 십일 호도 가져갔네. 초가스도 있고 판테온 팔. 아, 저거 조합 너무 좋잖아. 아, 나 어떡하냐. 살려주세요. 야소가 다 때려잡아 주실 거야. 육만 점이니까. 어, 저기 점수 높은 거 봐. <laughs> 판테온 점수. 아, 저기 점수 왜 그래요? 아, 내가 잘못했어요. 핀누리님 판테온을 가져갔네. 삼십칠만 점 뭐야. 어, 저 해맑은 강아지 좀 봐. 야, 이거 어떡하냐. 야, 삼십육만 점 판테온이랑 이만 사천 점 파이크랑 진명미아의 스웨인과, 아, 육천 점 십일호 삼천 점의 초가스. 우리 육만 점 사 야스오 울어요. 관광 울었다. <laughs> 이게 게임이야. <laughs> 내가 뭐 되게 크게 잘못한 것 같다. <laughs> 이거 케인 좀 알려줘요. 케인, 케인 뭐부터 가야 돼요? 이거 나 이거 탱 해야 돼. 탱 이게 의미가 있어 이게? 탱 고고?
한숨.
내가 저기 아, 스웨인이 있잖아. 그러면 일단은 스웨인한테 자석처럼 끌려갈 텐데. 빠른 데서 구인 리포트를 받을 뻔했다가. 저 불츠?
환영합니다.
우리 팀 불츠? 변신은 빨간 다래킨으로? 코알라 못 잃어. 아, 빨간 결로? 그 변신은 또 어떻게 하는 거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불츠가 누군데? <laughs> 근데 이겼다고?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스킬 좀 읽고 갈게. 이건 뭐야, 이거? 아, 이게, 이게 그 유령 신발 같은 효과구나.
물리 피했구나. 아야. 아야! 아, 살려줘! <laughs> 어, 살았다. 벽 타고 살았다. 이거는 되네. 이건 공격을 받아도 되네. <laughs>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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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 저거, 저거 다 맞는다고, 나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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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야야야, 이거 주고받으면 내가 손해인데. 이거 뭐 선마해야 돼? 이거 선마 뭐 해야 돼? 알려줘! 이거 W, 야, 이, E는 아닌 것 같고, Q 아니면 W 같은데? 뭐야, 왜 갈려? 아, Q야, W야, 왜 갈려? Q야? Q, 다음에 W? 어, Q, 어. 다음에 거는 나중에 가르쳐, 다, 다음 걸 지금 가르쳐주면 어떡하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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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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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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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 아, 야, 어디다, 아이씨, 이제 당황했어. 이거 아니야. 나 여기 돌아올 줄 알았지. 아, 트리플 킬이네 삼십칠만 점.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이거 피 차냐? 어, 예? 뭐야?
남
뭐야? 삼십칠만 점씩? 진짜. 아, 이거 파이브 써렌각이다, 진짜. 이거 나 먹어야 돼. 이거 정령 영상이야, 정령 투구야. <laughs> 어떻게 해야 돼? 나 이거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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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없지? 표 없지? 표 없으면 이거 가겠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씨, 라가 놈들. 이거 저기다 판테온이랑 소액을 준다고? 아이씨, 너무하네. 아, 삼십칠만 점에 또더라. 아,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 어어, 눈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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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덩이 맞았어. 어, 눈덩이 맞아서 도망갈 거야. <laughs> 눈덩이 맞아서 도망갈 거야. 야, 저기 누가 온다. 타고 온다. 누가 저걸 타고 오냐? 아, 파이크구나. 아, 아, 저 반응, 반응 속도 보소. 아, 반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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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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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달라고. 어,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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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살았어? 어, 때렸어, 때렸어. 일라오이가 때렸어, 일라오이가 때렸어. 어, 어, 어. 야, 이거 뭐야, 공 뭐야, 이거 뭐야? 야, 이거 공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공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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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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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점 뭐야, 나 아직 안 읽어봤어. 파고들어서 저항할 수 없게 된 사격이 이제 종료된다. 피해를 입힌다. 몸에 들어가 나올 때 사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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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른 팀 케인은 내 머리 맞박이 있으면 내가 무조건 죽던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사람 속으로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들어갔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한편 몸속에 들어가면 나도 삼십칠만 전처럼 될 줄 알았지. 안 되는구나. 아이, Q 사거리가 짧네. 같이 때려. 이거나 때리자. 내가 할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다. 아이, 일단 내가 살아서 이거 뭐 씨씨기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씨씨기가 없는데 아까 빨간 다리킨으로 언제 변신해? 아이, 그걸 끌려가지. 그렇게 된다니까요. 그렇게 돼요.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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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슬로우는 내가 묻혔는데. 아야야야야야 아야야야 무서워요. 아, 이거 어디 갔어? 야야, 내가 일로 왔더니 이걸 이렇게 온다고? 어디 갔어? 야야, 야야, 이거 뭐, 뭐 이렇게 혼파망이야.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초상화 위에 둥근 거. 어, 다쳤다. 나 뭘로 변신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어, 뭐야? 아, 이거 뭐야? 빨간색으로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지금 저거 누르면 파란색으로 변하는 거지. 더 기다려야 되지. 기다렸다 빨간색 되라고? 집 가야 된다고 내가? 누가? 어, 일라오이가 이 분 뒤에 죽어서? 뭔, 뭔 얘기야? 뭔 얘기야? 그 다음에 W라 그랬지? 아야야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야 나 살고 싶어 살고 싶어! 야야야야야 안 되냐 안 되냐 안 되냐? 아야야 나한테 온다고? 에이씨. <clears throat> 걸어서 가도 되는 것 같아요. 뭐야, 일라오이가 다 때려잡나? 강한 언니. 야, 이거 일라오이와 스웨인이 싸움이다 이거. 이러면 누가 이겨? 둘 다 잘한다고 했을 때? 아, 소환사의 제단에서 변신할 수 있다고? 어? 이거 기다렸다 변신하고 갈까? 이거 소환사의 제단에서만 된다는데? 이거 기다렸다 갈게 내가. 뭐 내가 여기 전장에 합류해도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laughs> 내가 일도 도움이 안 되는데 내가 기다렸다 갈게 이거.
적이 학살 중입니다.
빌지워터는 정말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근접적?
아름다운 곳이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템 사요 그동안? 아 그래. 템 뭐 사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뭐 탱템 가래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이피로 가야 돼? 돈 모아서 어디다 쓰겠지. 이거 이거 또 계속 이거 뭐야? 뭐 가야 돼? 내가 이, 이거 갈까? 가고 아니 이거 그게 없지. 얘 얘 얘.
마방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마방템 사. 됐어, 빨간색. 됐어. 어, 변신했어. 아니, 닌자의 신발? 란두인 하나? 닌자의 신발? 아, 신발 안 샀구나, 내가 아직. 아야, 신발을. 닌자의, 닌탑? 뭐라 그랬어? 란두인 하나? 닌자의 신발? 야, 이거 뭐야? 큐선마하고. 뭐 달라졌어? 똑같은데? 어휴, 야, 이거 이렇게 비등비등하게 하고, 비등하지가 않구나. 포탑이 깨졌구나. 오, 야, 침묵이래, 침묵이래. 야, 힐로 내가 도움은, 도움은 안 되냐? 어떻게 도움을 줄 순 없니? 야, 이거 파이크가 다 때려잡냐? 야, 이거, 야, 야, 일라오이가 다 때려잡는구나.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디 갔어? 아, 야, 야, 스웨인만 살아남았네?
더블
그래, 스웨인을 무시, 무시하는 게 되나? 이게 뭐 어떻게 됐다. <laughs> 뭐냐, 이거? 이거 어떻게 이긴 거야, 이거 한타를? 이거 때려요? 선생님, 때리는 거예요? 끌려갈 것 같은데요? 아, 아, 아파요. <laughs> 아, 무서워요. 거, 아니, 당신 들어가서 나도 괜히 따라갔다가 진짜 전멸 썼잖아요. <laughs> 그, 그, 혼자만 간다고 하든가 괜히 따라갔네. 아, 무서워. 어, 수혜를 때린 게 아니라고? 핑계. <laughs> 더블유를 멈췄대. 병신 같고 멋있지? <laughs> 뭐야, 여기 누가 있었어? 야. 이게 되게 근접해서 싸우네. 어, 나 원참. 내가 먼저 들어가는 건 좀 에바가. 여기 피하고. 와, 이거 한참 동안 가 있네? 언제까지 가? 아, 야야야야야, 지금 들어오면 어떡해. 아, 깜짝이야. 이씨, 몇 초야, 이거. <laughs> 그리고 남자. 야. 야! 어디, 아, 내가 왜 자꾸 이를 먼저 쓰지? 아! 아! 아, 나 이, 아, 더블유 써야 되는데 자꾸 이를 써. 평지에서 싸우는데. 망했다. 망했다. 더블유를 써야 되는데 이를 쓰네. 아까 뭐라 그랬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마무리.
란두인? 란두인을 가라고? 란두인 어딨어? 란두인. 란두인을 가라고? 저는 용서 못합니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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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저기도 지금 삼십칠만 점 판테온도 무시무시한데. 야, 야, 구, 야, 십 분이나 싸워서 우리에게 칭찬하자. 우리 이거 십 분이나 싸웠다, 이걸. <laughs> 더블유를 자꾸 먼저 써야 되는데 이를 쓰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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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나 이걸 내가 맞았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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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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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내가 맞았어. 야, 히히, 히히. 어떻게 안 되냐? 다 방어했대. 야.
어딜 성진 정신 집중을 하나? 아유, 어디 갔어? 야, 누굴 때려야 돼? 어딨어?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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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야, 이거 다 뚜까마는구나! 커드라구나! <laughs> 아, 이 판테온 어그로에. 아, 절대 항복해. 이 게임은 행복할 수가 없어. 정신 참교육 받았죠. 나 지, 나 서렌 할 거야. 아, 다섯 명이 다 항복했습니다. 서렌 가져가! 가져가! 서렌 가져가! <laughs> 가져가! 줄 테니까. 서렌 가져가! 에이, 이거 어떻게 이기냐? 나가 놈들아. 거기서 판테온이랑 스웨인을 왜 줘? 달제비 효과가 여기서 크리가 터졌네요. 하. <laughs> 일라오이가 미터기를 이렇게 뚫었는데도 <laughs> 코알라 지금 못 잃어. 아, 코알라 측만 고통스러웠네. 아, 다음 좁쌀 땐 둘이 꼭 붙여줘야겠다. <laughs> 회복량? 싫어요. 안 보여줄 거야.